케이오 점 퍼즐 대시 sudoku 닷컴에서 악마 레벨로 문제를 뽑아왔습니다. 문제, 네, 삼십구 회 문제 아이디가 오십구만 이천백삼십오 번입니다. <clears throat> 네, 칠자, 칠자, 칠자. 요 자리가 칠자가 되지요. 다시 내려오면 칠자가 됩니다. 이자, 이자면 이자가 되고요. 일자, 일자, 일자니까 요 자리가 일자입니다. 일자 다시 오면 일, 일자가 되지요. 이 자리가. 이자, 이자면 요 자리가 이자입니다. 이자, 이자면 이자가 들어가죠. 사자, 사자에서 사자, 사자가 되고요. 이자가 밑으로 내려갑니다. 네, 이자가 둘 중 하나로 바뀌었네요. 이자, 이자, 이자니까 이자. 여기서는 이자, 이자, 이자니까 요 자리가 또 이자가 됩니다. 그러면 내려와서 이 자리가 이자가 되죠. 옆으로 가면은 네, 이 자리가 이자가 됩니다. 네, 이자가 다 나왔습니다. 오자, 오자, 오자가 있습니다. 이 자리 오자입니다. 오자, 오자면, 아, 오자 여기 있고, 오자 가서 둘 중에 오자가 되죠. 오자, 오자면은 네, 오자가 됩니다. 여기서는 오자가 네, 대충 하나, 이쪽에서는 네, 오자, 대충 하나. 요 세 칸 넘어서 볼까요? 일, 이, 삼자, 삼자, 여기 있네, 삼자, 삼자, 네, 사, 오, 육, 칠, 팔자, 팔자가 없죠? 네. 그 다음에 구자도 없죠? 네. 구자, 네, 여기 구자가 이 자리에 구자 못 들어갑니다. 구자가 있으니까. 네, 여기 세 칸 남은 것에 구자가 못 들어가는 이 자리가 구자입니다. 칠자도 못 들어가니까 칠자가 됐고요. 칠, 구입니다. 이 자리가 칠, 구. 칠, 구가 한 칸 남으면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자.
세 칸 남은 게 일, 이, 삼, 사자. 네, 사자 와서 사가 되고, 이쪽에서는 사, 사, 사자네요, 자리가. 네, 여기서는 사자가, 네, 네, 비정, 사자. 어, 사자, 사, 사자니까 사가 되네요. 여기서는 사가 되고요. 사자, 오, 육자, 없죠? 네, 육자. 칠, 팔, 구자, 네, 구자가, 어? 사자, 구자가, 네, 들어가고, 이제, 이제는 육자가 됩니다. 그래서 사자가 둘 중에 하나, 구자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육자가 됐습니다. 나머지 한 칸은 육자, 육자가 되죠. 육자, 육자. 두 칸 남은 게 일자, 일자 여기 있네요. 일자입니다. 이, 삼자, 사, 오, 육, 칠, 팔, 구입니다. 삼자, 삼자에서 삼자가 되고요. 삼자 여기 있습니다. 요 자리가 삼자입니다. 삼자, 삼자에서 삼자가 되죠. 삼자, 네, 아직 삼자, 네, 아직 안 없죠, 이게. 네. 삼. 그 다음에 팔자가 가면은, 네, 팔자가 되죠, 이게. 팔자가 들어가고요. 오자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자, 오자, 네, 팔자, 오자. 팔자, 오자가 됐고요. 구자가, 네, 비정. 요 세 칸 일, 이, 삼, 사, 오, 육자 없고, 칠, 팔자, 팔자 여기 있죠? 팔자가 들어갑니다. 팔자. 팔, 팔에서 팔이 되고요. 칠, 칠, 칠자, 칠자 여기 있죠? 네, 칠자입니다. 다시 올라오면 칠자가 되죠? 칠자. 그 다음에 구자 비정, 네. 요 세 칸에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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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가 되고요. 여기 일자. 이, 삼, 사, 오, 육자 없죠? 네, 육자. 그 다음에 구자 없습니다. 구자. 네. 그 대신에 일자, 일자면은 일자, 일자면은 여기서는 일자가 여기 들어갈 수밖에 없죠. 예. 일자. 그 다음에 요, 요 세 칸에 일, 이, 삼자, 사, 오, 육, 칠, 팔, 구. 네, 팔, 구 미정까지.
음, 여기가, 여기가 사, 사자, 구자가 되는 사자, 구자, 사자, 구자, <clears throat> 사자, 오, 사자, 사자고, 사자, 어, 일자가 일자가 되네요. 일자 여기 있습니다. 일자입니다. 일자, 일자만 한 칸 남죠? 일, 네, 삼자가서, 네, 삼자가 되고요. 삼자, 네, 삼자. 어, 잠깐만, 사자가 되네, 참, 이게. 일자가 되는 바람에 이 자리가 사가 됐습니다. 와서 사자죠? 구자가 됩니다. 사자, 구자. 구자, 구자에서 구가 되죠? <clears throat> 삼자, 삼, 사, 오, 육자. 육자 없고, 네, 팔자도 없죠? 네, 육자, 팔자. 삼자, 둘 중에 육자, 팔자. 삼자. 삼자니까 유지가 삼자네. 한 칸 남습니다. 다시 올라가면 삼자가 되죠. 이 두 칸이 육, 팔, 육, 팔. <clears throat> 일, 이, 삼, 사, 오자. 오자, 오자에서 오자가 되고, 육자, 칠자, 팔자 없고, 구자, 구자 가서 구자. 어, 구자. 찾으니까 구자가 되네, 여기. 예, 구자만 한 칸 남죠? 구자입니다. 일, 이, 그러면 삼자. 삼자가 되고요. 나머지 한 칸은 팔자. 어, 팔자로 써있네요. 팔자입니다. 팔, 팔에서 팔자가 되고요.
네, 팔자, 네, 팔자, 오자, 팔자. 자, 이렇게 되면은 구자, 구자에서 이 자리가 구자가 됩니다. 한 칸 남은 게 구자죠? 네, 구자가 하면 구자, 구자, 구자에서 구자가 됩니다. 올라가서 이 자리가 구자가 되지요. 내려오면은, 네, 셋 중에 하나 구가 돼버렸네요. 이쪽에 구자가 없기 때문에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두 칸 남은 게 일, 이, 삼, 사, 오자. 오자가, 네, 오자 미정. 오자 미정. 그 다음에 육자. 아, 육자도 미정이네요. 오육입니다. 여기도 오육인데, 어, 오육, 오육. 두 칸 남은 게, 아, 참, 삼자 생겨요. 삼자가 이 자리가 삼자가 됩니다. 나머지는 두 칸 남은 게 일, 이, 삼, 사자네요. 사자, 사자가 있습니다. 사자, 일자, 와서 일자가 되죠. 한 칸 남은 게 일, 이, 삼, 사, 오, 육자. 네, 여기, 여기 팔자하고 육자입니다. 네, 육자, 여기, 육팔이네요. 똑같이 육팔, 육팔. 여기는 오육, 오육. 예. 팔자하고 육자. 두 칸은 오자하고 육자죠. 오자하고 육자. 아, 육자가 못 들어가니까 이 자리가 육자가 돼버리네. 아니, 아니, 아니. 육자 아니지, 참. 네. 오자하고 뭡니까, 한수? 일, 이, 삼, 사, 오자하고 육, 칠자네요. 칠자, 칠자가 있습니다. 칠자가 있으니까 이 자리가 칠자가 되네요. 네. 네, 칠자 맞죠? 칠자. 네, 칠자네요. 칠자, 칠자가 와서 한 칸 남으면 칠자가 됩니다. 이 자리는 오자가 되죠? 한 칸 남은 거. 네, 육자 못 들어가니까 육자가, 아, 육자가 못 들어가니까 육자가 되네요. 참, 이게. 네. 오자입니다. 와서 오자가 되고요. 육자입니다. 와서 육자가 되고 팔자가 됩니다. 와서 팔자가 되고 육자입니다. 자, 이제 세 칸 남았네요. 자, 일, 이, 삼, 사자. 오자라고 써있네요. 여기 오자입니다. 이 자리가. 네. 그러면 사자, 바로 사자가 되고요. 어, 나머지 한 칸 구자.
네, 구자가 구자가 되고 칠자, 두 칸 남은 게 일, 이, 삼, 사, 오, 육자하고 육자 있죠? 육자하고 팔자입니다. 네, 팔, 칠, 팔, 구, 네, 팔자, 팔, 팔, 팔자가 들어가고요. 아, 팔자 써있네요. 오자, 네, 육자도 들어갑니다. 육자, 팔, 오, 육, 예, 팔, 오, 오, 팔 이렇게 써있죠. 오, 팔, 오, 팔, 오, 팔이 못 들어가니까 육자가 됩니다. 물론 육자, 육자에서 육자 써도 됩니다. 오자 내기 오자가 되죠. 나머지 한 팔자, 한 칸 남았죠. 이게 한 칸 남았죠. 한 칸, 한 칸씩 남았네요. 우선 일자, 일자니까 일자, 이, 삼, 사, 오, 육, 칠, 칠자, 칠, 네, 칠자, 팔, 구자.